이천이십 년 오월 십사일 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대전 모드 스타트. 어, 뭐야, 상남자 암살이네? 실화냐? 들어와. 휴. 상대방 상남자 암살? 대단한 친구구만. 아니, 이 시국에 상남자 암살이라니. 엄청난 친구야. 어, 많이 날라오겠다 이번에.
가라!
암살 다 보냈어야지. 상대방이 약간 좀 판단 미스한 것 같아요.
부들부들! 가버려!
아, 개꿀이고. 좋아 좋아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 상대방 기도 메타 하고 있냐?
부들부들!
제발 제발 하면서 기도 메타 중임?
부들부들!
나이스. 아, 좋아 좋아 좋아. 잘 가시게. 상남자 암살 멋지군. 다이아는 다음 신주상이 나왔을 때 저격할 겁니다. 음... 뭐야, 좀 전에 그 친구 아니야? 실화냐? 날라와요따. 나이스. <laughs> 야, 상남자 암살 이 연타 실화냐 이거? 어, 어. <laughs> 눈보라가 확실히 그래도 좀 편해. 눈보라가. 너 크리 되실? 크리 되면 과감하게 땡겨줄게. 크리 한번 전직해볼래?
Nope.
아하. 육연승 꿀꿀꿀. 어, 못 잡네요. 칠 연승. 상대방 암살대. 오, yes. 인사해주고. 상대방 초반에 암살 안 떴고요. 레온보스라는 게 조금 마음에 걸린다. 꽁승 아니냐고. 원소면은 꽁승인데 태양이면 조금 불안하지. 암살에다가 레온 일 라운드에 떠버리면 진짜 근데 너무 불안하다. 불안하기는. 혹시 모른다. 일단 딜만으로 중첩 딜이 있으니까 어, 잡기는 잡아내고. 이게 최선이야. 아유, 늦었다 판단. 현승이 깨져버려요. 상대방 또 상남자 암살이고요. 와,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? 제발. 어, 야야야. 어우 야. 어우 야. 제발 하나만 태양 진짜. 안돼.
부들부들!
아으. <laughs> 아, <laughs> 상남자 암살. 아, 대박이야. 저 뽕맛 때문에 하지. 아, 참. 이번에도 상남자 암살. 야, 상남자 암살이 이십 나에
저도 태양할 때 저렇게 당했는데 껄껄.
이십 크레 <laughs> 상남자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. 역시 킹갓 암살. 예능덱이라서 절대 따라하지 말라 했는데 사람들 막 따라해. 오케이, 좋아. 아, 나쁘지 않아요. 오케이. 이성짜리 암살 또 날라와요? 버텨. 상남자 암살이잖아. 버텨 버텨. 재물이 눈개수 올라가면 데미지가 또 올라서 생각보다 높은 눈에 재물 상당히 좋아요. 이것도 이걸로 가야 돼. 오케이 오케이. <laughs> 이건 이기겠다. 저거 사, 사성재물 때문에 버티진 않겠지? 야, 사성재물 크리 데미지 천 나오는데? 겁나 강함. 어, 다행이에요. 오케이. <laughs> 하이 인생. 제발. 어? 선 넘네? 그, 그걸 잠그면 어떡합니까? 왼쪽에 잠그세요. 어? 그걸 잠그면 어떡합니까? <laughs> 재밌네? 에이, 설마 양심이 있으면. 야! 야, 이 나쁜! 야! 아니, 어, 재밌네. 야. 야. 어, 야, 야. 야, 아니, 그! 야, 친구가! 어이구, 너. 너 그, 야. 세상 형 깜짝 놀랬다. 어? 아니, <laughs> 어떡해. 그, 야. <laughs> 저렇게 비정상적으로 잠글 때도 있어. 상남자 암살이네요. <laughs> 야, 오늘 대전이 레전드야. 아니, 상남자 암살이 뒤지게 많아. <laughs> 이렇게까지 상남자 암살을 많이 만나지는 않았었는데 요즘 확실히 많아진 걸 느낍니다. 야, 재물 저렇게 많으니까 버텨지긴 하는구나. 빌라운드 버텼어요? 쟤도 레전드다, 야. 쟤도 레전드야. <laughs> 얘들아, 이십 클 구간 대전 재밌지? <laughs> 난 저 재물로 잡는, 지금 잡으려고 한 것도 웃겨 지금. <laughs> 저게 뭐야 저게. <laughs> 와, 상남자 암살로 저러는 거 처음 봤네. 이렇게 보니 얘 이십 클이 더 쉬워 보이냐고? <laughs> <laughs> 이십 클 구간에서 대전. 야, 또 상남자 암살이야. 아니 뭐야 이게. 상남자. 야, 아니 <laughs> 아니 오늘 오늘 <laughs> 오늘 대전은 이거 유튜브 <laughs> 유튜브 올려야겠다 이건. 아니 <laughs> 이십 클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상대방도 상남자 암살이에요? 맞냐? <laughs> 야, 왜 너도 상남자 암살이야? 야, 너도? 왜 네가 상남자 암살이야? 어, <laughs> 인생 미친. <laughs> 님 왜 상남자 암살임? 이러면 재물이 많은 사람이 유리할 것 같은데? 아, 제발. 좋아. 어, 재물 업그레이드를 했어 니가? 어, 니가 재물을 <laughs> 업그레이드를 했어? 나도 업그레이드 한다. 이 새끼. <laughs> 놀랍지만 님들 굉장히 놀랍겠지만 이거 퀵입니다. <laughs> 이거 퀵이에요. <laughs> 이십 클 그것도 <laughs> 이십 클 퀵이에요. 이십 클 퀵. <laughs> 이게 바로 이십 클래스 대전 퀵이다. 세상에. 와, 이거 암살들 왜 이렇게 상남자 암살 왜 이렇게 많냐 오늘. 야, 오늘 제대로 유튜브가, 야씨 뭐야 이거. 오늘 대전부터 뭔가 이상하다 했어. 아, 야, 오늘 제대로네. 재물들이 <laughs> 나의 재물들이 더 강력하다. 오케이! 포기해라 닌겐. 어쩔 수 없는 나의 승리야. 내 재물이 더 강력하지. 업그레이드 지금 저 친구 나랑 똑같이 올라갔어. 어, 들어가 들어가. 안돼 안돼. 가버렸다. <laughs> 이십 클 싸움 수준 레알 실화냐. 와, 그 찐따 같았던 상남자 암살 맞냐? 야, 이 세계관을 넘어선 최강 랜덤다이스 클래스 삼단계의 대결이다 인생아. 아유.